이 층에 사람 있던 것 같아. 조심해. 발소리 분명 들었거든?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봐, 여자 목소리 들려줘봐.
안녕하세요. <laughs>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우, 내 팀. 야, 솔탄 날라왔다. 그래요.
<laughs> 여보세요.
여보세요. 아, 갑자기. 아, 네, 여보세요.
내 목소리 줄여요.
네. <clears throat>
저 오늘 저 오늘 신나가지고. 뭐라고?
아.
뭐? 야, 나 맞았었어! 내 뒤에 뒤에서 나! 야, 나 죽는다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나 위치 안 들킬 것 같거든.
어, 그래. 도망가라.
내가 내가 도망갈 거야?
어, 어 도망가서 빨리 자리 잡고 빨리 싸줘라. 나, 나 나무 뒤에 숨었다잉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버텨, 버텨.
어, 그래, 그래.
오케이, 오케이.
어. 어, 내 뱃살. 수수키트 안 가져왔네? 딱 우리가 왔던 경로 쪽 라인인데 살짝 우리가 바라보면 왼쪽 기준. 어, 나 다운?
어, 다행이다.
우리 왔던 길이야.
어, 사실 나도 죽었었어.
아, 진짜로?
<laughs> 너무, 너무.
어, 내가 지금 어? 정지를 안 당했어도 말이야, 지금 말이야. 어? 지금 내가 네 레벨을 넘어섰어. 나 지금 오천만 원 있었는데 너 얼마 있어 지금?
아, 너네 집에는 솔라 패널 없잖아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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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있냐? <laughs> 어, 그래?
있지. <laughs>
어, 같이 하는 사람 두밤님이야.
안녕하세요.
저 때리는 미션 그런 거 주지 말아요. 두밤님은 그럴 사람 아니거든.
아, 저는 진짜 천 원, 천 원 이상 아니면 안 때려요.
<laughs>
<laughs> 아, 깜짝이야. 아니, 일 티어인데 지금 뭐 하는 거야? 안에서 던져, 바보야.
아, 알았어. 빨리빨리 가. 어.
어. 야, 그 앞에다 던지면 안 돼? 그 훈련소 때 배웠던 거 기억나지?
어.
알지, 알지. 몇 호야?
한 명 더 있다.
한 명 더?
삼백. 어, 우리 말고 있어.
폭로하러 왔습니다.
야, 너희 엄마 죽었는데! 야, 아니, 저거 그 내 설명해줘도 될까?
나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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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나, 아, 내가, 내가 설명을 해줄게.
아이, 차하다, <laughs> 추워나.
<laughs> 아, 어, 어디였지?
뭐 여기 아니야?
여기였다. 아닌가? 이 층에 사람 있던 것 같아. 조심해. 발소리 분명 들었거든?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봐, 여자 목소리 들려줘봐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야, 술탄 날라왔다.
아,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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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아, 아, 그래, 아, 너야? 아, 나 저 사람 화나고 술탄 던진 줄 알았잖아. 응?
나 계속 내볼게. 저기 해봐. 어머 해봐.
어.
아, 내 이 층에다 던지면 되지? 내가 왜 이러고 있지?
그니까.
할게.
던져, 깊게.
발소리 나지?
아니? 안 들리는데?
일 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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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층. 으아, 야, 폭탄, 폭탄! 야, 걸러가면 안 돼, 걸러가면 안 돼!
야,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 두 명이었어. 오케이, 둘, 둘 컷, 둘 컷.
나이스, 나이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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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어, 그래, 그래. <laughs>
아우, 야, 자연스럽게 폭사할 뻔했다.
어? 어? <laughs> 그, 그쪽으로 갈 테니까 놀래지 마.
<laughs> 와, 나. 음.
아, 아, 문 닫혀있네.
<laughs> 음, 여기 이 층이잖아, 바보야.
잠깐만. 일, 일, 일로 올래?
왜?
아, 아니야, 내가 갈까?
아, 아니, 그냥 거기서 <laughs> 너 수, 수, 수리 안 해도 돼?
수리해야 되는데 그게 나 글로 갈게.
아, 서바켓 없다고? 아, 맞다.
어, 맞다.
아, 맞다.
그 이번에 안 죽었네. 다음번엔 확실히 할게요.
<laughs>
와, 씨, 너무 아프다.
아, 차원이 티티에스 때문에 나 너무 헷갈려.
<laughs> 왜 몰았는데?
어, 이번에 안 죽었네. <laughs> 다음에 확실히 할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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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, 왔다.
어디? 뭐가?
너희 엄마, 너희 엄마,
너 우리 엄마가 뭐라고?
너희 엄마가 어쩌고저쩌고 하던데?
아, 난 나. <laughs> 차원이 그러는 줄 알았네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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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야, 너희 엄마 죽었는데. 야, 안... 온다, 온다, 온다.
아, 가운데? 오케이, 오케이. 아, 깜짝이야.
내가 엄호할게. 앞으로 푸시해. 방금 후레쉬 누구야?
나 아니야.
밑에 있는 거지?
어. 공수교대?
나 다운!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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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!
이 층?
어, 이 층!
오케이, 컷, 컷, 컷.
나이스! 어? 뭐야? 어, 만났네?
아, 아, 밑에 두 명 있었어. 아, 그래서 늦었다. 미안하다.
다, 다 잡았어?
응, 다 잡았어.
네? <laughs>
왜 아쉬워한다?
나, 나는? <laughs> 그래서 성, 성님 언제 나오세요?
잡았어. 아, 정리 좀 하자.
아, 정리 좀 그만 먹고 빨리 나와요.
아니,
총소린가? 아, 저기, 저기, 저거 아니야, 사람? 어, 이거 뭐지?
쏴봐.
아, 아니구나. <laughs> 사람 앉아있는 건 줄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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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. 잡으러 가자, 잡으러 가자.
아, 그래 그래 그래.
나 필드 싸움 좋아.
근데 총소리가 저런데 죽이고 싶어?
어, 그래서 더더욱.
<laughs> 아, 너 정말 못됐구나.
<laughs> 아, 어, 그 옆, 옆구리에, 공사장 쪽에 scav 뜨잖아?
어, 왔다 왔다 왔다. 어, 샷건. 어, 나 도탄됐어. 어, 어질어질해. <laughs> 머리 맞았어. 그 길 안 건너고 우리 쪽이었어.
던져볼게. 음. 폭 조심해.
어, 맞았다 맞았다. 수류탄 맞았어. 던지 위치 기억해?
음. 이쪽 같은데?
어, 야, 야 멀리서 저기 있다.
어?
공사장 안에 비티탄 들어왔어.
야, 야, 도망가!
가자 가자. 나 갈래 나 갈래. 아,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. 나 머리 두 번 맞았어 이번 판.
너, 너, 너 어디세요?
아, 나 아까 왔던데. 그냥 갈래 그냥 갈래. 아, 그냥 갈래 갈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위치 확인, 위치 확인!
어, 야, 어, 저
Goddamn Rust.
계단 센터 계단
응.
아래. 어, 야, 둘이다.
응.
나 극장.
응, 나도 가요. 조심해, 존버.
쟁. 어!
조심해, 존버.